우리가 지난번에 견적서에 대해서 했었는데 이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견적서 화면이 이런 식으로 구성되었을 때 이거를 데이터베이스로 설계하기 위해서 ERD를 이렇게 그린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요, 화면이, 그러니까 우리가 ERD가 이렇게 됐을 때 화면을 꼭 이렇게 구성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공급자에 그냥 상호만 나오고 상호를 클릭했을 때 또 이렇게 자세한 뭐 등록번호, 사업장 주소, 대표 성명 이렇게 나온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UI 자체는 여러 가지 다양한 방식으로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화면이 어떻게 나오냐와 상관없이 데이터베이스는 이렇게 구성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공급자와 견적서와 상품과 견적서 상품의 관계가 이런 식으로 구성되는 겁니다. 그러면 실제로 견적서가 이렇게 표시가 안 되고, 예를 들어서 품명은 뭐 이런 규격, 단가 이런 게 화면이 표시가 안 된다라든지, 아니면 뭐 품명 이름만 있고 실제로 이름을 클릭했을 때 수량하고 금액은 뭐 따로 나온다라든지, 공급자 내용도 뭐 이름만 나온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화면이 한 화면에 나오건 클릭해서 뭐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건 어떤 식으로 화면이 구성되든지 상관없이 견적서와 공급자와 상품의 관계는 데이터베이스가 이렇게 구성된다는 거죠. 이거를 좀 잘 알아줬으면 좋겠고, 왜 꼭 이거를 이렇게 테이블을 나누냐, 테이블을 나누지 않고 뭐 합쳐서 쓰면 안 되냐. 근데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견적서 내부에 공급자 내용이 다 들어간다든지 그런 건 잘못된 설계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설계하는 게 맞다. 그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 오늘은 그럼 우리 그 ERD를 그리는 것에 오늘이 이제 마지막 시간입니다. 다음 시간은 중간고사가 있죠. 그럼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것에 그 배운 내용을 총동원을 해서 한번 네이버 영화, 네이버 영화 사이트, 이 영화 사이트의 ERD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가 실제로 시스템을 개발을 할 때요. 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UI 이렇게 여기 왼쪽에 이런 메뉴가 있고 각각의 화면은 이런 뭐 예매순, 현재 상영작, 개봉작 이런 식으로 나오고 또 여기서 특정 영화를 누르면 이런 화면이 나오고 뭐 여기에 뭐 이런 배우 제작진 포토 동영상 이런 탭들이 있고 또 여기에 나오는 뭐 특정 배우를 누르면 배우의 내용은 이렇게 나오고 또 이 영화를 만든 또 영화사들이 밑에 배우 제작진 하면은 또 밑에 이렇게 제작진들이 쭉 나와요. 여기 나오네요. 수익 배급사, 또 유니버설 픽처스 누르면 또 이런 화면이 나오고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요 네이버 이 회사에서 네이버 영화 팀이 있겠죠. 영화 기획팀, 영화 개발팀 그렇게 있습니다. 그럼 네이버 영화 기획팀에서 이 전체 화면을 다 파워포인트로 전부 다 만듭니다. 그리고 그것을 갖다가 디자인팀에 주면 디자인팀에서 디자인을 하고 또 HTML로 만들고 또 CSS를 그 스타일 시트를 입혀갖고 우리 개발자들한테 이 오겠죠. 이 페이지들이. 그러면은 실제로 데이터베이스에 연결되지 않은 이 샘플 데이터를 그냥 이렇게 넣어갖고 이렇게 화면만 이렇게 영화 목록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영화 목록이 10개가 나온다. 이런 식으로 해갖고 화면만 개발자한테 옵니다. 그러면 이거를 갖고 이제 우리가 영화를 만드는 거예요. 그럴 때 개발팀에 오면은 그럼 우리가 이제 네이버 영화를 이제 다 기획팀하고 디자인팀에서 다 만들어 갖고 왔어요. 그럼 개발팀에서 개발할 때 제일 먼저 무엇을 하냐? 그동안 제가 계속 말씀드렸듯이 제일 먼저 ERD부터 그린다라는 거죠. 이걸 개발하는데 무슨 C나 자바로 무슨 작업을 하는 일을 먼저 시작하는 게 아니고요. 먼저 데이터베이스 ERD부터 그린다라는 거죠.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설계가 끝나면 그 다음에 이 화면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테이블들에서 데이터를 가져와서 보여주는 거. 그게 개발입니다. 그렇죠? 개발이 별게 있습니까? 데이터베이스에서 긁어와서 화면을 보여주는 거. 또 관리자 화면이 따로 있겠죠. 그거는 뭐 네이버 영화 기획팀에서 운영하는 영화 운영팀이 있겠죠. 그래서 거기서 새로운 영화를 나올 때마다 영화를 입력하고 뭐 그런 내용은 또 따로 있을 겁니다. 또 거기서 영화 내용을 입력하면 영화가 여기 들어가고 또 데이터베이스에 들어간 영화를 입력하면 데이터베이스에 영화가 입력되고 또 데이터베이스에 입력한 거를 보여주고 이게 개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앞으로 이런 서비스를 만든다 그러면은 서비스라는 건 대부분 다 데이터베이스에 자료를 저장하는 거, 데이터베이스에서 자료를 꺼내는 거, 그게 전체 개발의 90%예요. 그러니까 먼저 ERD를 설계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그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실제로 이 네이버 영화를 이렇게 딱 봤을 때 이거를 데이터베이스 설계를 못해, 구축을 못해, ERD를 못 그려. 그럼 우린 이 사이트를 만들 수가 없어요. 그쵸? 그럼 이제 이것을 보고 ERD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런 걸 딱 보면은 사실 처음에는 뭐 막막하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냥 아주 쉽게 먼저 전체적인 틀, 전체적인 프레임이 딱 떠오르고 만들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영화 사이트잖아요. 그럼 가장 중심되는 게 뭡니까? 영화죠. 영화라는 게 영화 테이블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목록으로 쫙 나오는 거잖아요. 이게 목록이 그림으로 나오건 뭐 이렇게 그냥 게시판처럼 줄로 나오건 그거는 이제 이 화면 디자인의 문제고, 데이터베이스는 똑같이 그냥 영화라는 테이블이 있는 겁니다. 그렇죠? 제일 중요하죠, 영화 테이블이. 그래서 영화 테이블이 중심에 있을 거고, 영화라는 게 어떻게 만들어집니까? 영화에서 가장 중요한 건 영화랑 배우죠. 배우. 근데 배우뿐만이 아니고 감독, 뭐 촬영, 이렇게 영화를 제작하는 데 참여하는 많은 사람들, 그냥 영화인이라고 하겠습니다. 영화인하고 영화랑 상호작용해서 영화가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이 영화에 돈을 대고 또 영화를 제작하고 배급하고 뭐 그런 영화사들이 있겠죠. 그래서 이걸 딱 보면은 우리가 영화라는 것에 대해서 전혀 영화가 뭔지를 모른다 그러면은 이거를 좀 만드는 걸 화면을 하나하나 보고 문제가 될 수 있겠지만, 우리가 이미 영화라는 게 어떻게 만들어지는 건지, 영화가 뭔지 어느 정도 알잖아요. 그러면은 테이블을 보고 이거를 사이트를 딱 봐도, 어떻게 보면 사이트를 보지 않아도 영화 사이트를 만들어라 그러면은 이런 디자인 없이도 기본적인 ERD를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영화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영화 테이블이 필요하겠죠. 그 특정 영화를 눌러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 영화 테이블에 들어가야 될 필드들이 나옵니다. 제목, 그쵸? 그 다음 영어 제목 있고 여기에 제작 연도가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관람객 평점, 네티즌 평점, 기자평론가 평점, 또 내평점 이런 게 있고, 개요, 감독, 출연, 등급, 흥행 이런 게 다 테이블에 들어가는 내용이에요. 그쵸? 그리고 주요 정보에 줄거리, 뭐 제작 노트, 배우, 제작진, photo, 동영상, 평점 다 있는데 이거 한번 제가 쭉 한번 우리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여러분한테 과제를 내드렸으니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과제 제출 안 해도 된다 그래서 안 하는 것보다는 먼저 한번 만들어 보고 어디서 막혔는지 그런 의문점을 가진 상태에서 오늘 저와 같이 이제 보면은 전혀 한번 해보지 않고 그냥 바로 그냥 오늘 저의 설명을 듣는 것보다는 여러분 학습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MySQL Workbench에 그럼 테이블을 하나씩 만들어 보겠습니다. 테이블 영화, 그쵸? 영화 번호, 영화 번호가 primary key인데 이거는 가만 보시면요, 여기 나오잖아요. 코드는 99702, 99702번이 이 영화의 primary key예요. 코드란 말이죠. 그 다른 영화를 눌러볼까요? 여기 쭉 누르면 영화에 이렇게 목록에다가 이렇게 마우스를 대면은 요 아래쪽에 나오잖아요. 뭐 베놈 2다. 그러면 187323, 187323 이게 이 베놈 2의 번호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007 No Time to Die는 뭐 99702 이런 식으로 나올 겁니다. 그리고 뭐 하나씩 만들어 볼게요. 한글 name, 영어 name, 제작연도, 제목. 항상 번호가 있으면 제목이 있죠. 그 다음 영어 제목, 제작연도, 그리고 뭐 관람객 평점, 네티즌 평점, 기자 평론가 평점 쭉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내 평점, 내 평점은 여기 들어갈까요? 영화에? 들어갈 리가 없겠죠. 그쵸? 내 평점은 로그인한 사람이 자기가 준 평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영화 테이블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평점 테이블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로그인한 사람이 자기 평점이 나오는 거죠. 그렇게 되고 개요도 보면 이게 개요가 그냥 여기에 이렇게 텍스트로 쭉 박히는 게 아니고 보면 여기 액션 하면 보면 여기 지금 장르는 19 있잖아요. 그럼 장르 테이블이 따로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장르 코드고 장르 name이 액션이에요. 그럼 여기 또 이렇게 장르별로 액션 영화 목록 쭉 나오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장르가 코드화 돼 있는 겁니다, 지금요. 그 여기도 국적이죠. 보면 미국 누르면은 nation은 US, 그냥 국적 코드, 영화 코드가 US고 영화 코드 GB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겁니다. 아니, 국가 코드. 그럼 또 영국 영화 이렇게 쭉 나오고, 그리고 한 영화에 국적이 여러 개죠. 그러니까 이것도 영화당 국적 사이에도 또 M 대 M 관계가 있는 거고요. 이거는 장르랑 국적을 일단은 제가 텍스트로 가정을 하고 만든 다음에 나중에 수정을 하겠습니다. 장르, 국적, 그리고 상영시간, 개봉일. 장르, 국적, 상영시간, 개봉일. 이 장르랑 국적은 이렇게 텍스트로 그냥 들어가는 건 아닌데 이거는 제가 나중에 수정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감독. 아, 이거 감독도요. 보면은 감독하고 출연하고 또 출연도 여러 개가 있잖아요. 그냥 감독, 출연 이렇게 있을 리가 없죠. 여기 보면은 캐리 후쿠나가, 이게 일본계죠. 그래서 좀 이 영화에 약간 외색이 있습니다. 그럼 영화인 테이블에 캐리 후쿠나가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여기 다니엘 크레이그. 그럼 영화인 테이블이잖아요. 똑같은 영화인의 테이블에 지금 다니엘 크레이그, 뭐 캐리 후쿠나가 그런 사람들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리고 한 영화에 출연자가 여러 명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에 그냥 감독은 들어갈 수도 있는데 출연, 그걸 그냥 여기에 출연 이렇게 들어가진 않죠. 감독과 출연은 영화인이니까 이건 좀 넘어가겠습니다. 등급. 등급도 보면은 그레이드 해갖고 여기 그레이드 넘버가 따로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그레이드 테이블이 따로 있고 grade code나 이렇게 그레이드 번호가 있고 또 텍스트가 12세 관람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레이드별로 또 이렇게 검색이 가능하게 12세 관람가들은 이런 영화 뭐 이런 식으로 되게 돼 있죠. 여기 일단 등급은 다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흥행, 누적 관객, 그리고 좋아요 이런 거 있죠. 흥행, 누적 관객, 좋아요. 여기 보면 주요 정보, 그쵸? 주요 정보에 줄거리 있고 제작 노트가 있는데, 예, 주요 정보의 줄거리, 제작 노트. 거기까지만 먼저 해보겠습니다. 얘네들은 또 배우 제작진이나 포토 이런 애들은 또 우리가 좀 더 자세히 봐야 됩니다. 쭉 나오네요. 줄거리, 제작 노트.
예, 이렇게 보겠습니다. 필드가 엄청 많죠. 그 다음에 우리 특정 한번 배우를 클릭해 볼게요. 다니엘 크레이그. 영화인이죠. 영화인 테이블에 여기 이름이 있고 영어 이름, 출생, 작품, 수상 있는데 이 작품 보니까 이것도 좀 심상치가 않죠. 그냥 작품이라는 필드에 이렇게 작품이 쭉 들어가 있을 리가 없어요. 그렇죠? 이런 것들은 그냥 텍스트로 이렇게 쭉 들어가 있는데 지금 영화가 지금 코드가 화가 돼서 링크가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출생, 작품, 수상 한번 보겠습니다. 영화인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제가 배우 이렇게만 안 한 거는 어떤 사람이 배우 하다가 감독할 수도 있고, 그쵸? 영화에 자기가 감독이면서 배우로 출연하는 경우도 있고 좀 다양하기 때문에 또 어떤 사람은 또 자기가 감독하다가 제작자로 바뀌기도 하고 또 배우 하다가 돈 많이 벌어서 제작하기도 하고 하잖아요. 그래서 영화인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영화인 번호 있죠. 영화인 번호는 여기 보면 코드, 다니엘 크레이그의 번호는 뭐예요? 3414. 그쵸? 3414번이 다니엘 크레이그 번호입니다. 영어, 아니, 제목, 아니, 이름, 영어 이름, 그리고 뭐 출생, 작품, 수상 이런 식으로 있죠. 출생, 작품, 수상 이런 게 있고, 아, 작품, 요 작품은 지금 빼겠습니다. 이건 여기다 지금 집어넣으면 안 되거든요. Delete selected, 출생, 작품, 수상 있고, 이 밑에 주요 정보 프로필에 보면은 신체, 또 설명 이런 거 있습니다. 인물 정보 상세 보기에 또 더 자세히 나올 것 같은데 일단 요 상세 보기까지 넘어가지 않고 여기서만 해보겠습니다. 신체하고 설명까지 넣겠습니다. 신체, 설명. 여기서 이제 딱 보면 영화인하고 영화는 어떤 관계입니까? 한 영화에 여러 영화인이 관련돼 있죠. 그쵸? 많은 배우와 또 많은 그 감독, 촬영 스태프들이 포함되어 있고, 또 한 영화인도 여러 영화를 촬영하잖아요. 그쵸? 여러 영화에 출연하고 하니까 영화인과 영화는 자유연의 관계예요. 그러니까 영화 테이블에 영화가 소속됐다든지 영화 테이블에 영화인이 소속되었다든지 영화인의 영화가 소속되어 있지 않죠. 그냥 이 사람들은 영화인하고 영화는 그냥 이렇게 독립 테이블로 있고 어떤 영화에 어떤 영화인이 출연했냐는 이제 매핑 테이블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MDN으로 이렇게 매핑을 합니다. 영화, 영화인이요. 1번은 이렇게 지우겠습니다. 이렇게 만들고 이제 영화, 영화인이면은 이게 여기 어떤 내용이 들어갈지 한번 볼게요. 우리가 여기서 보면은 이제 배우 제작진 내용입니다. 배우 제작진을 쭉 보면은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이게 주연이냐 조연이냐, 그치? 그리고 여기서 역 이름이 있고요. 역 이름. 그리고 보면은 이 사람은 감독이고 또 각본은 누구고 제작은 누구고 기획은 누구고 이런 식으로 쭉 관련된 사람들이 제작진하고 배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제가 이렇게 한번 설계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지금 이거는 영화 입장에서 보면은 어떤 영화인이 여기에 관련돼 있냐가 되는 거고, 영화인 입장에서 보면은 이 영화인의 필모그래피가 되는 거죠. 역할, 이 역할이 뭐 이런 겁니다. 주연이냐 조연이냐 뭐 감독이냐 촬영이냐 이런 식으로요. 여기 이런 내용이 들어가고 역 이름이 있겠죠. 역 이름이면은 뭐 여기 제임스 본드냐 사핀이냐 놈이냐 매들린 스완이냐 이런 역 이름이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역할, 이게 primary key가 돼야 됩니다. 왜냐하면 한 영화의 영화인 번호가 여러 개가 역할이 여러 개일 수 있어요. 같은 영화인이. 그러니까 영화 번호랑 영화인 번호 두 개만 primary key로 하면은 한 영화인이 이 영화에 두 번이 못 들어가잖아요. 중복이 되니까. 다른 역할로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죠. 어떤 영화에 이 영화인이 감독도 하고 주연도 하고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역할까지 primary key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영화인하고 영화의 관계는 이 정도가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 쭉 내려보면은 이제 제작, 수입, 배급 이런 게 있습니다. 영화사죠. 유니버설 픽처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뭐 여기 이름이 있고 소재지, 주소, 최근 작품 이런 게 있습니다. 영화사에 영화사 번호가 있을 거고, 뭐 주소, 소재지, 최근 관련 작품 이런 식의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이 영화사가 배급한 영화들, 뭐 수입한 영화들, 제공한 영화들 이런 식으로 종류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여기서도 보면 유니버설 픽처스라는 이 영화사가 수입도 하고 배급도 했잖아요. 그리고 또 예를 들면 이런 영화 한번 볼까요? 내부자들 딱 보면은 배우 제작진 딱 밑에 보면은 영화사에 또 뭐 쇼박스 배급, 뭐 내부자들 문화전문회사 제작 이런 식으로 또 배급하고 제작이 다른 회사로 돼 있고, 쇼박스 그러면 또 이렇게 쇼박스가 배급 제공 달라요. 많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영화랑 영화사는 무슨 관계냐? 한 영화에 영화사가 다수가 관련돼 있죠. 영화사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제작사, 배급사, 뭐 제공회사, 수입사 다 다르다고요. 그리고 한 영화에 영화사가 여러 개고 한 영화사도 여러 영화를 어떤 영화는 배급하기도 하고 어떤 영화는 제작하기도 하고 하면서 다양하게 참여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영화랑 영화사 관계도 M 대 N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이렇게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죠. 영화, 영화사. 1번은 지우겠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도 보면 역할이 있는 겁니다. 뭐 제작, 배급, 수입 이런 식으로요. 역할이 있겠죠. 자기만의 역할이. 그리고 이 역할까지 primary key로 주어져야 될 겁니다. 그러면 영화 번호, 영화 입장에서 보면은 어떤 영화사가 어떤 역할로 참여를 했냐가 나오겠고, 영화 입장에서 보면은 이 영화는 어떤 영화에 무슨 역할로 참여했냐가 나오겠죠. 영화사 입장에서는 필모그래피가 되는 거고, 영화 입장에서는 이게 어떤 영화사들이 들어왔냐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영화, 영화사도 이것도 이건 영화인 필모그래피예요. 그쵸?
영화인 아이고, 이거 자꾸 영화인 필모그래피. 그쵸. 이거는요, 영화 영화사는요, 이거는 영화사 필모그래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좀 테이블이 약간 커져 갖고 조금 보기가 불편해, 약간 좀 길어졌는데 제가 영화사, 영화인 이런 건 지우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영화 영화사는 영화인, 아이고, 영화 영화인, 영화인입니다. 제가 영화 영화인은 영화인의 필모그래피, 영화 영화사는 영화사의 필모그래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럼 우리가 여기서 이제 이거를 개발할 때 보면은 이겁니다. 실제로 이렇게 싹 설계를 하다가도 보면 화면을 자세히 봐도 특정 필드를 좀 누락시키거나 빼먹을 수 있어요. 아, 영화의 어떤 필드를 빼먹었다. 또 영화인에도 뭐가 빠졌다. 이렇게 해서 추가하거나 빼거나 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개발하다 보면은 놓친 부분이 있고, 그래서 특정 필드를 수정하고 이런 거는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영화의 primary, 영화인 각 테이블에 이렇게 primary key, 그리고 foreign key, 관계 이런 것들은 제대로 맺어져 있지 않으면은 전체를 다 다시 개발해야 해야 돼요. 이 테이블 자체가 설계가 잘못되면은 개발 전체를 엎어야 된단 말이죠. 특정 필드를 수정하는 것과 primary key랑 foreign key가 잘못되는 거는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영화라는 이 테이블을, 이 영화라는 이 사이트를 몇 번 이렇게 딱딱딱딱 클릭해 보면은 최소한 이 틀, 이 프레임은 만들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영화가 있고 영화인이 있고 영화사가 있고 영화인하고 영화랑 MDN 관계, 영화랑 영화사랑 MDN 관계고 primary key는 이런 식으로 된다 라는 것 정도는 이런 틀은 잡아야만 비로소 설계가 가능하다는 겁니다.